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까지. 이거 아직 안 누른 호구 형들은 없지? 전국에 계신 호구 여러분들 안녕? 오늘도 당신의 영혼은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경기도의 새로운 신도시 별내 신도시를 가보자고. 별내 신도시는 남양주시에 지어지는 택지개발 사업이야. 별내동 일원에 지어지고 있고 2005년부터 시작해서 중간에 지연이 좀 되었다가 지금은 거의 다 완성이 되어가고 있어. 같은 남양주시에 지어진 다산신도시와는 거리가 좀 멀고 여기는 오히려 태릉이나 지난 영상에서 보았던 노원구 쪽과 가까워. 실제로 14년에서 15년쯤에는 노원구에서 많이 넘어가기도 했어. 솔까말 그렇잖아? 그 당시에는 노도강 쪽으로 투기꾼들이 별로 들어올 시기도 아니고 썩다리 아파트에서 사느니 조금 더 들어가긴 하지만 신축에 들어갈 수 있었으니 말이야. 지금 지도로 보면 알겠지만 영끌족들의 성지 노도강이랑 거리가 상당히 가까워. 4호선 별내 별가람역이 있어서 상계역에서 두 정거장이면 되기도 하고, 별내신도시 밑에 쪽에는 경춘선 별내역이 있고 지금 8호선과 직결노선으로 연결될 별내선도 한창 공사 중이지. 이렇게 서울 시내로 들어가기는 부담이 되거나 그다지 멀지 않은 거리에서 새로 생기는 신축 동네다 보니까 실거주 위주로 들어가던 동네에서 광기의 시대의 유동성 펌핑의 트리거가 된 게 GTX B노선이야. 19년도 8월에 어렵사리 예타조사를 통과하고 나니깐 그들이 나타났어. 응, 맞아. 그 새끼들이야. 호구잡아 반죽 찰지게 치는 유튜브 수타 강사들이 유유히 흘러들어와 책 팔아먹고 수강료 챙겨먹고 컨설팅비 챙겨먹고 떡방 새끼들 소개비로 떡값 받아가며 호구반점 오픈해서 찰지게 수타치는 수타 강사 그 새끼들이 나타났지. 이제는 우리 구독자 형들도 잘 알 거야. 이 새끼들은 안 나타나는 곳이 없지. 노도강 영끌족들 끌어들이고 거기서 넘어가는 사람들 사이에 껴서 몇백만 원씩 수강료 받아서 저기다, 저기가 꿀이다 를 외치면서 남양주 구리로 보내기 시작했지. 그 중에 한 군데가 별내 신도시야. 아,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 4호선도 지나가고 경춘선도 지나가고 별내선도 지나가고 GTX B노선도 개통이 되면 교통은 좋아지지. 거기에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공사까지 끝나버리면 이 일대 교통이 좋아지는 건 분명한 사실이지. 근데 그게 어느 세월에 다 된다고? 2030년은 넘어야 가능할 것 같은데? 안 그래? 근데 이거 레파토리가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아? 응, 맞아. 저 바다 건너 피똥 싸고 있는 송도 떡내 풍기며 호구 모집하는 똥탄 신도시, 비행기 소리 들으면서 교통지옥 속에서 18을 외치는 위태위태한 위례 신도시 등등.
이제는 우리 호구 형들도 슬슬 눈치 깔 때 됐잖아. 항상 레파토리는 같아. 그러니 제발 친구 손 붙잡고 공동묘지 들어가지 말라는 말이야. 가격이 어느 정도 하락했는지, 광기의 시대의 유동성 펌핑을 처먹고 얼마나 올랐었는지 보자 보자 어디 보자 가격을 찾아보자. 남양주시 별내동에 위치한 별내 2차 아이파크 84타입 24층이 21년 9월 2일에 9억 9천만 원으로 신고가를 찍고 22년 9월 15일 8층이 5억 7천만 원으로 거래됐어. 1년 만에 4억 2천만 원 폭락. 하락률로 보면 42% 하락. 아 그래. 이거 직거래라고 뭐라고 할 호구 형들도 있을 테니까 다른 거랑 비교할게. 23년 1월 30일에 같은 84타입 18층이 5억 9,900만 원으로 거래됐어. 3억 9,100만 원 하락. 하락률로 보면 39.5% 하락. 그 다음으로 보자면 별내 푸르지오 84타입이 22년 4월 29일에 17층이 8억 5천만 원으로 최고가 찍고 22년 12월 16일에 7층이 5억 5천만 원에 거래됐어. 8개월 만에 3억 하락. 하락률로 보면 35% 하락. 아니, 여기 가격이 왜 이렇게까지 올라갔던 거야? 그리고 지금 여기가 5억대라고 해서 가격이 많이 내려갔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안 그래도 요즘 책팔이 유튜브 수타 강사 떡방언냐? 떡방영화들 그리고 일부 아주 악랄한 기획기 쉐키들 이놈의 쉐키들이 요즘 거래량이 조금 늘어났다고 바닥 찍고 반등이라고 존나게 외치는데 이거 아주 위험하다고. 응? 위험하고 말고 특례 보금자리론으로 급한 불 끈 호구 형들이나 영원히 활을 타오르던 영끌족들의 숨통이 트이자마자 일단 초급 매물이 소진이 되었지. 그걸 이젠 바닥을 찍었다고 외치면서 호구 반점을 오픈했어. 봐봐라. 하락은 멈췄고 급매물들은 소진이 되고 있으며 가격은 소폭 상승했다고 외치는 거지. 한편적으로 보면 틀린 말은 아니지. 급매물들은 소진이 되고 있으며 가격은 소폭 상승했으니 말이야. 근데 이제는 이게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호구 형들은 없겠지? 타이밍 잘 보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내가 이쪽 지역에서 실거주를 해야 하는 상황이고 현금도 어느 정도 모았고 남의 집 더부살이 하기 존나 싫고 이 정도면 내가 사서 쭉 살아도 되겠다. 돈 조금 모자른 거 한 1억 정도는 특례 보금자리론 받아서 들어가자. 이거는 솔까말 반대하고 싶지도 않아. 가격이 더 떨어지면 안 팔면 그만이니깐. 근데 5억까지 대출 나온다고 풀로 땡겨서 저승행 GTX 급행열차 티켓 끊는 호구형들이 생기는 것 같아서 한숨만 나오는 거야. 이걸 잘 생각해보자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호구형들 본인이 살고 있는 어느 지역이든 간에 거래량이 작년 대비해서 얼마나 늘어났고 나와 있는 급매물 숫자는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줄어들었으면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확인해 봐봐. 지역별로 편차는 있겠지만 큰 틀에서 보면 비슷할 거야. 어때? 거래된 거에 비해서 매물 숫자가 안 줄었을 거야. 지금 거래량이 전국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늘어나는 것도 그냥 늘어나는 게 아니고 폭발적으로 늘어났지. 특히 언론, 유튜브에서 씨부려대는 몇몇 지역은 23년 1, 2월 달에 거래된 건수가 22년 1년 동안 거래된 거의 50%에서 70%까지 거래가 됐는데 말이야. 이 정도면 급매물은 씨가 말라서 비틀어지고 가격이 반등해야지 되는데. 그래서 바닥 찍고 많이 올랐어? 아니지. 별로 안 올랐지. 그리고 왜 급매물이 안 줄어들까? 그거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 아니, 거래량이 늘어나면 급매물은 금방 소진이 되는 건데 왜 안 줄어들지? 왜 급매물이 빠졌는데 큰 차이 없는 가격의 급매물들이 계속 나타나지? 이게 중요한 포인트야. 이걸 놓치면 호구되는 거야. 응, 쥐되는 거라고. 대출을 해주기로 한 40조가 소진이 되면 정부에서 옛다 더 빌려주마 할까? 아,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러기는 쉽지 않지. 그러다가 시중은행 금리 올라가면 또 풀고 또 풀고 이럴까? 아니지. 지금 내가 하는 말에 반박하는 호구 형들만 쥐떼는 거지. 황천길 가는 거야. 황천길 가자. 근데 여기까지 들었는데 이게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호구 형아들은 없지. 식송천물 아직 차갑다. 여기도 얕아서 빠져도 안 죽음. 흔들리는 마음 꽉 잡아. 그럼 다음 영상 올라올 때까지 살아서 보자. 그리고 전국에 있는 주택 가격이 안정화되어 소재고갈이 돼서 채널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그럼 안녕. 아, 근데 이거 평생 할 것 같은 건 기분 탓이 아니지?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까지. 이거 아직 안 누른 호구 형들은 없지?